안녕하세요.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 모처럼 이차전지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도 반등하고 있습니다. 사십사만 원에서 현재 사십사만 원까지 약 삼 일 동안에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계속해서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영상에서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죠. 마찬가지로 결국에 시간과의 싸움이다. 결국은 급등한다. 그래서 매도보다는 매수의 관점에서 대응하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결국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하락 구간에서는요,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돼요. 매도보다는 오히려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매수. 당신 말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 포스코홀딩스 뿐만이 아니라 이차 전지에 대해서 저는 칠월 말에 이차 전지 고점이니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매도하시자. 위기설, 이차 전지 악재 세 가지나 나왔다. 에코프로 비엠이긴 하지만 이차 전지 전체에 해당되는 얘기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비엠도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파셔라. 정말 제 말대로 그 구간이 이차 전지 고점이었습니다. 제가 단순히 유튜브 조회수 올리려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다. 유튜브 조회수 해봤자 얼마 되지도 않아요. 하루에 천 원도 못 법니다. 하루 종일 다 해도. 돈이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을 워낙 많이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또 다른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포스코 디엑스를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난다. 천이백 분이 보셨어요. 이날 장 끝나고 올린 영상인데 정말 다음날 아침부터 이틀 연속 급등했죠. 이날 시가 사만 이천오백 원부터 현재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까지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신 천사백 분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포스코홀딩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저는 최근에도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차전지 안 좋은 얘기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역발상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지난 칠월 말에 이차전지 안 좋다고 얘기한 사람 있나요? 다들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거기가 고점이었어요. 지금 다들 이차전지 안 좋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다? 여기가 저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최근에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정확한 저점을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이 구간이 저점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사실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 나올 수 있는 악재는 많이 나왔다. 거의 다 나왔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는 좋아질 일만 남은 거예요. 악재들이 하나씩 해소가 되면서 주가는 이제 다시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이 구간에서는 매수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포스코홀딩스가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도 좋고요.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자금이 여유가 있다면 추가 매수도 좋습니다. 추가 매수. 그래야 나중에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는 매수로 대응하시자. 그리고 나중에 반등이 나오면 그 구간에서는 매도로 한 번은 물량을 정리해야 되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주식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포스코홀딩스 현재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을 도와드린다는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신호 문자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포홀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포홀. 그러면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우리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특히 나는 바빠서 하루 종일 주식창을 볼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신호 문자는 선착순으로 발송이 돼요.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포스코홀딩스에서 가급적 손실 없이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